나의 영혼이 도착한 첫 번째 장소가 페이지예요.
어떤 깨우침을 얻는 순간, 빠져나오지 않으려는 순간을 표현하시는 말이에요. 머리 위에 무지개가 허공에 순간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그 찰나에 느끼는 순간을 담으셨고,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라는 그 철학자의 Everything Flows라는 모든 것은 흐른다라는 개념을 차용해서 인간과 자연이 모두 흐르고 우주의 원리를 이해하는 근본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대형 캔버스는 댄스 플로어이라고 표현을 하세요. 내면에서 움직이는 눈의 움직임, 그 손의 자유로운 움직임, 붓의 물리적인 흔적들, 그런 것들이 모두 다 표현되고 묻어나는 댄스 플로어라고 하십니다.
우리는 매일매일 변해요. 그리고 이 순간에도 시간이 막 지나가고 멈춰 있는 건 이 지구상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작가의 그 작품 공간은 캠퍼스뿐만이 아니라 지금 옆에 있는 이런 사물들, 그 사물들조차도 저한테 말을 걸어오잖아요. 현재 속에 유토피아가 있다는 걸 잊어버리는 거예요. 근데 그 매 순간 자각하는 거를 아마 이 캠퍼스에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나는 항상 다른 곳에서 찾고 있었어요. 뭔가 이상향을. 다시 태어나고 보니까 내 옆에서 코로나로 걸려갖고 죽어간 사람들을 보게 됐어요. 21일간을 그 산소 마스크를 끼고 있고 한 8개월을 제가 걸음을 못 걸었는데, 아, 내가 이 지구상에서 같이 이 바이러스하고도 공생을 하는구나. 그러면 앞으로 모든 사물이 나한테 말을 걸어올 거다. 꿈조차도. 캔버스에서 그거를 이제 자각하고 순간순간 좀 자각했던 것들을 이렇게 칼라화시키고 또 그 스펙트럼 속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. 내가 울었던 이 눈물 한 방울이 흘러 흘러 바다로 갔는데 그 바다에 숨어있는 에센스가 소금이잖아요. 그 또 소금을 생각하다 보니까 반대에 그 설탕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 설탕은 또 이제 나무에서 나오잖아요. 그 또 역시 그 설탕 하나를 얻기 위한 그 한 알갱이 속에 우주가 들었다는 뜻이고, 그 한 점 안에서 그 동그란 한 점 안을 확대를 해보니까 내 그 상상의 공간이 열리면서 내가 이제 노는 아이처럼 노는 나의 이너 차일드를 만나면서 그 플레이를 하는 것이 그 Saltsugar예요. 소금이 없으면 우리는 설탕을 못 느끼고 설탕이 없으면 또 소금을 못 느끼듯이 음과 양을 또 찾아냈어요, 거기서. 그러나 그림의 그 형태와 그런 어떤 구조적인 문제들은 나의 어떤 그 플레이그라운드죠. 언제나 이렇게 작업을 할 때 보면은 내가 그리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우주의 어떤 떠도는 그런 파동들이 나를 통과하는, 그래서 저는 그 빛이 통과한다고 표현을 해요. 이 그림은 빛의 영혼이에요. 사실은 칼라도, 그래서 뭐 rainbow body 이름을 줬겠지만, 그리고 제 그림은 거의 에너지 파동이에요. 그냥 맡길 뿐이고 표현된 것들은 그 나의 어떤 영혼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
우리가 지금 같이 있지만 멀리서 보면 한 사람으로 보일 거예요. 한 점으로 보일 거예요. 그런 상상이 핏줄처럼 막 연결이 돼요. 이 머릿속에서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음파처럼 진동처럼 나온 것들을 받아 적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